국내 최고의 전통과 권위를 자랑하는 내셔널 타이틀 대회 코오롱 제62회 한국오픈 골프선수권 대회가 6월 20일부터 23일까지 나흘간 천안 우정힐스 컨트리클럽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예선전을 통과한 18명을 포함한 역대 챔피언, 올 시즌 한국 프로골프 코리안 투어 챔피언 등 국내외 최정상급 골프 선수 140여 명이 출전해 총상금 12억 원, 우승상금 3억 원, 세계 4대 메이저 대회인 디 오픈 챔피언십 출전권을 놓고 뜨거운 승부를 펼쳤는데요. 태국의 제인와타난넌드 선수가 영광의 우승 재킷을 차지했으며 황인춘 선수가 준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코오롱 한국오픈 골프선수권 대회에서 외국인 우승자가 나온 것은 2011년 미국의 리키 파울러 선수 이후 8년 만이며 태국인 우승자는 2000년 통차이 짜이디 선수 이후 19년 만입니다. 최상위 1, 2위 선수에게 주어지는 디 오픈 챔피언십 출전권은 타 대회에서 이미 디 오픈 챔피언십 출전권을 획득한 1위 제인와타난넌드 선수와 3위 김찬 선수를 제외한 2위 황인춘 선수와 공동 4위 장동규 선수가 획득하였습니다.
Thank you very much for the support. Today has been a very tough day, <laughs> but in the end it was sweet. And I just want to thank you everyone from the KGA, the Asian Tour, the sponsor, everyone that make this happen on such a great tournament and such a good golf course. This tournament seems to be improving every year, and I love to come back here and then play. I'm very honored that I have a chance to win this event, and I'm very grateful. Thank you very much.
또한 대회 현장에는 갤러리들을 위한 다채로운 즐길거리가 마련되었는데요. 코오롱 스포렉스의 대표적 교육기부 운동 프로그램인 허밍스쿨이 진행돼 유아 및 청소년들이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즐겼으며 올해부터는 성인 프로그램이 추가되어 가족 모두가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확장됐습니다. 또한 코오롱 오토모티브 볼보와 함께하는 쇼룸 및 갤러리 경품 추천 이벤트, 왁, 엘로드와 함께하는 포토 이벤트 외에도 스위트밀 비어드파파 푸드트럭 등 다양한 먹거리로 골퍼들은 물론 갤러리들을 사로잡았습니다.
처음으로 이런 대회에 와서 이제 애들과 함께 이런 프로그램을 체험하게 되어서 날씨는 덥지만 그 더위를 못 느낄 정도로 참 좋았습니다.